지리산 엄천굴에서 칡즙을 구매했습니다. 사장님의 판매글에서 일단 음, 판매글에서 보고 일단 구매를 했고요. 음, 칡즙은 간에도 좋다고 들었고요. 카테킨이 들어있어서 간장의 과산화지질 현상으로 해가지고 간장 기능에도 좋고 골다공증 치료, 그리고 변비에도 좋고 섬유소가 풍부해서 변비에도 좋다고 들었거든요. 그리고 특히 갱년기 여성들에게는 특히 먹어줘야 할 것 같아요. 사장님 보내주셔서 택배는 잘 받았고요. 맛있게 잘 먹을게요. 남녀 누구나 다 좋다고 그러니까 일단 한번 먹어보고 또 다시 한번 겨울에 찾아뵐게요. 그리고 특히 갱년기 여성들은 특히 먹어야 돼요. 짜증을 덜 내거든요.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